오랜만입니다. 제가 음, 이래 보시면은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군요. 이십오 년 삼월 사일 오늘이죠? 네. 아, 밀키트 포장을 하려고 합니다. 음, 원래 어, 오늘 저기 뭐야, 지난 삼월 어, 일 일부터 삼 일까지 휴일이었잖아요. 아, 이 사람 이거 또, 아이, 참. 음. 그래가지고 저희가 밀키트를 지난번에 십구 일인가 이십 일인가 생산을 해놨었는데, 뭐 이제 부모님들 보시러 오면서 냉동고에다가 저장해 놓고 이러려고 또 여기서 또 본가로 가시는 분들이 막 열 개 뭐 이렇게 다섯 개, 열 개 뭐 이렇게 계속 포장을 해 가셔가지고 재고가 없는 상태였는데, 어, 네이버에서 오늘 또 한 이십여 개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밀키트가 모자랐어요. 예, 모자라가지고 고객한테 양해를 구하고, 고객한테 양해를 구하고서는, 어, 두 개가 모자랐거든요. 그래서 국내산 흑염소 전골 이만 팔천 원짜리를 보내드리고 만 천 원짜리 두 개를 못 보냈어요. 그래서 제가 이만 이천 원 받고 이만 팔천 원짜리를 드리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준비를 해가지고, 어, 흑염소 밀키트를 일과 중에 준비를 했어요. 왜냐하면 당장 내일 주문이 와도 어, 나갈 게 없어요. 발주가 들어와도 보낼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급한 대로 오늘 생산하고 내일도 또 생산할 생각입니다. 제가 한동안 유튜브를 못한 게, 어, 좀 집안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문제 해결 때문에 막 하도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몸도 아팠고 또, 음, 아직까지 진행 중입니다. 그 이제 문제가. 그 문제가 진행 중이긴 한데, 그래도 또 제가 이제 고객님들한테 그리고 우리 유치님들한테 밀키트를 언제 생산하는지를 계속 공개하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지금 제 목소리가 조금, 제가 왜 방송 열어놓고 왜 떠드느냐, 포장한다고 해놓고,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 기계가 온도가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백이십 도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금방 떠드는 사이에 이백 도가 올라갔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포장해도 될 온도가 되면은 포장을 시작할 겁니다. 네. 제가 아, 방송을 어, 시간 달리기도 중지를 한 이유가 뭐냐면, 아니 시간이 반영이 됐다가 그 다음날 됐는데 뭐 몇 시간이 줄어들어 있어요. 이거 왜 이러지? 그래서 제가 지금 어떤 테스트를 하고 있냐면은, 시간 달리기를 안 하고 차라리 제가 제 컴퓨터랑 태블릿으로다가 제 노래랑 제가 그러니까 즐겨찾기, 아, 재생 목록을 두 개를 만들어 놨거든요. 하나는 밀키트랑 밀키트 관련해서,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노래 부른 거 해가지고 두 개를 올려놨거든요. 많이 이렇게 모아가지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 태블릿이랑 컴퓨터를 이거를 계속 시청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어제까지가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했던 데고, 이제 오늘은 이제 이십, 이월 이십육일까지 내가 라이브 방송을 했으니까 이십칠일부터는 아마 안 잡힐 거예요. 왜냐면 이십칠일 날은 제가 하도 힘이 빠져서 거의 안 했거든요. 그리고 며칠 있다부터 시-, 이제 그렇게 했으니까, 어, 시간 달리기를 안 한 상태에서 계속 한번 보려고요. 이걸 봐가지고 잡히는 시간이 비슷하면은 굳이 유치님들을 막 생고생 안 시키고 그냥 천천히 하루에 뭐 열 시간씩, 다섯 시간씩 이렇게 채우더라도 자체 시간 달리기 하는 게 낫겠다, 이 생각이에요. 네, 이제 온도가 돼가지고 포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삐딱하게 나왔네요. 날짜 보이시나요? 네. 제가 조금 전에, 어, 데일리 카드를 보여드렸으니까 뭐 보이고 조립을 했으니까 상관없죠? 나뭇잎 떨어지는 너와 걷던 그 길에 지나간 추억들이 흘러가네. 이게 바람을 빼는 게 좋을까? 아니면 그냥 바람을 넣는 게 좋을까?
빼는 게 좋지.
근데 이동할 때는 넣는 게 낫지 않을까? 에어백이?
과연 에어백이 될까요, 그게?
고민이야 지금. 그래서 지금 봐봐, 그 첫, 처음에 넣은 거는 빵빵하고 이게 내가 지금 빼, 조금 뺀 것도 있거든?
아니야, 이거 빵빵한 거 별로 안 좋아.
그지?
오히려 부딪히면 터져.
내가 이게 담을 때 보니까 근데 뺀, 뺀 거는 내용물이 되게 없어 보이더라?
응. 아, 그건 그렇지.
그지? 겉보기에 그러니까 뽕이 없으니까.
아,
큰 거에 담았네? 레트로트?
그 예전에 조그만 거는
네. 내장용 김치찌개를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냉동시켜 가지고 배달 앱에다가 올려놓고 팔을 생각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통신 판매는 안 되고, 음, 배달 앱에다가 올려놓고서는 이제 배달, 배달로만 팔 수가 있는 상품이에요.
제작을 했습니다. 어, 흑염소를 저희 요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어떤 트렌드가 그냥 일반 개인 손님들이 제 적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은 보니까 그러네요. 어, 선물로다가 꼭 선물이라는 게 뭐 어떤 대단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집에 혼자 계신 부모님들을 위해서 자녀분들이 또 본인이 먹으려고 주기적으로 이제 냉장, 냉동실에 넣어놓고 어, 부모님 챙기는 분들은 출장을 가시느라고 보면은 이제 혼자 사는 자녀분들도 많잖아요. 부모님도 혼자 계시고 아들이나 따님이 혼자 계시고 그런데 식사는 걱정되고 그러니까 매일 못 챙겨주시고 그러니까는 냉동실에 넣어주고 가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물어봤어요. 요번에도 어, 연휴 기간 동안 몇 분이 오셔가지고 가지고 가셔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냉동고에 먹을 게 뭐 돼지고기, 소고기 이런 단품은 많대요. 근데 우리 이거 밀키트 같은 경우는 그냥 부어가지고 끓여서 데워만 먹으면 되잖아요. 쓰레기는 버리고 컵, 봉지는 버리고. 그래서 그런지 가면은 항상 다른 거는 작년에 본 검은 봉투랑 음식 봉투가 그대로 있는데 항상 밀키트 저희 흑염소탕이랑 뼈해장국 밀키트만 싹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 패스트푸드라 그러잖아요. 요새 그 대기업이나 어떤 식품 회사에서 만들어 오는 이런 것들은 먹다 보면 조금 질리고 또 어 아무래도 어 첨가물이랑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유롭질 못해요. 아무리 뭐 일단 법적으로는 승인이 난 재, 난 재료들이랑 이런 거를 첨가물로 쓰기는 하지만은 그게 어 그렇습니다. 하여튼간. 예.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식당에서 사서 드시는 거랑 똑같은데 이걸 집에서 그러니까 냉동실에 넣었다가 꺼내서 드시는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러신지 먹기도 간편하고 식당 가서 먹는 거랑 뭐 약간은 차이가 나겠죠. 그래도 우리 전용 용기랑 또 분위기도 있고 그러니까 어, 삼겹살을 집에서 구워 먹는 거랑 식당 가서 구워 먹는 거랑 맛이 다르듯이 아마 그런 차이 외에는 뭐 편의점이나 아니면 어떤 즉석식품 만들어 놓은 거 드시는 거보다는 어, 친밀도라 그래야 되나? 집밥? 아, 집밥 스타일? 이런 거에 맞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물론 저도 제가 요새 그 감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 흑염소탕을 먹었거든요. 한 일주일째. 그런데도 질리지 않고 맛있고 오늘도 먹었어요. 그렇듯이 어, 흑염소탕이랑 뼈해장국 제가 지금 두 개를 취급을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은 뼈해장국만 가져가시고 어떤 분은 흑염소탕만 가져가시고 아니면 흑염소 전골이나 그러시는데, 어, 만약에 흑염소를 체험을 해보고 싶거나 안 먹어봤는데 어, 막연한 왜 있잖아요. 그 선입견, 냄새 나면 어떡하지, 누린내 나면 어떡하지, 못 먹겠으면 어떡하지. 근데 뭐 실제로 드-, 우리 거는 드셔보면은 뭐 육개장, 어, 아니면은 보신탕 드실진 않은 분은 뭐 보신탕 그런 맛이에요. 냄새가 일도 없어요. 어, 그리고 어떤 이제, 어, 제가 그냥 유튜브를 안 하고 그냥 네이버 쿠팡 이쪽에서 팔 때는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어, 그냥 뭐 요리 잘하는, 집에서 요리 잘하는 사람의 수준 이렇게 댓글을 남겨놓다가 지워온 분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분한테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예요. 어, 맛으로다가는 뭐 그냥 요리 잘하는 사람 중에 하나의 입맛이 될 수 있지만은, 이 흑염소를 알고 궁합을 맞춰가지고, 어, 약이 되게끔 저는 생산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생산이라는 게 뭐 대단한 게 아니라 저희가 조리를 하는데 약재를 뭐 꼭 넣어야 될 거를 뭐 과다하게 넣고 이러는 게 아니라 넣지 않으면, 아, 넣, 넣으면 안 되는 거를 철저하게 배제를 했어요. 근데 그 모르는 분들 많습니다. 흑염소 판매하시는 분들 실제로 매장에 가면은 식초가 소스로 올라와 있고 초장으로다가 버무린 반찬이 올라와 있거나, 예. 어, 이제 초성분도 발효된 초는 괜찮아요. 근데 김치 같은 거요. 근데 식초나 이 또 찬성질의 반찬이나 음식은 함께 하면은요, 흑염소는 고질병 일으키거나 심장 상하게 하거나 여러 가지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집에서 그냥 뭐, 아, 내가 뭐 주방 부뚜막 운전 실력이 몇 년인데 하면서 맛있게 하는 거랑은 틀리다고 봐요. 그리고 또, 어, 어떤 분들은 어떨 때는 고기가 많고 어떨 때는 적고 그러는데 그거는 있을 수 없어요. 왜냐면 저희가 이 트레이 안에다가 야채 정량, 고기 정량 해가지고 딱 해서 그대로 쏟아붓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어, 쏟아붓는 중에서 안 들어갔는데 제가 그냥 설거지를 한다든지 그러면 모르는데 바, 바로바로 하나씩 일 대일로 제 눈으로 확인을 하기 때문에 그거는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근데 이제 고기를 저희가 찢을 때 두껍게 찢을 때도 있고 얇게 찢을 때도 있는데, 얇게 찢은 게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렇게 실가락 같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 이거 고기는 몇 개 없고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고, 언제든지 뭐 아 이거 못 믿겠어 그러면 제가 보여드릴 수도 있습니다. 저희 매장을 오시거나 아니면 뭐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생산하면서 어떻게 하는지를, 그리고 제가 어, 어, 동영상 그 흑염소 삶는 부분에 대해서 아마 유튜브 시작하면서 제가 올린 영상이 있어요. 그거를 보시면은 아, 이 사람이 진짜 이렇게 하는구나. 그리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고기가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는 없구나. 예. 그건 아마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 봄이 오고. 근데 기왕에 보양식철이 되어가고 또한 흑염소탕을 먹어볼까? 아니면 아, 맛있는 흑염소탕을 먹고 싶은데 식당이 너무 멀다. 믿고 먹을 만한 데가 없을까? 이런 고민이 있는 분들, 아니면 부모님이나 아니면 누가 퇴원을 했는데 아유, 뭐래도 선물을 좀 하고 싶은데, 조금 챙겨주고 싶은데, 내 마음을 보여주고 싶은데, 이럴 때는 어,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백여사 흑고집 상품을 한번 이용해 줘 보세요. 저는 이거를 공장에 맡겨가지고 대량 생산을 하는 게 아니고, 어, 진짜 많이 생산 못해. 여름에는 좀 한꺼번에 막 백 개씩 이렇게 하는데 요새는 이십 개, 삼십 개라서 수시로, 수시로 합니다. 뭐 여름에는 백 개씩 해도 막 딸릴 때도 있고요. 그러니까, 어, 어디 다른 사람 손이 아니고 다 우리 백여사랑 저희 둘이서 하는 작품입니다. 그러니까는 우리 여기 오는 손님들한테 뚝배기에 우리가 끓여가지고 내주듯이 똑같이 삶아가지고 레토르트 용기에 넣어가지고 냉동시켜서 보내는 차이밖에 없어요. 이제 여기서 먹을 때는 우리가 야채를 맨 나중에 올리기 때문에 야채 식감이 있고, 이게 야채를 다 넣고 삶아가지고 하기 때문에 야채 식감이 없다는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야채 육즙이 다 빠져나와가지고 해서 야채가 꼭 우거지나 시래기 같이 보이고, 어, 국물은 그 육즙이 다 어우러져서 더 진하게 느껴져요. 제가 작년에는 안 그랬는데 이제 올해부터는 들깨가루를 한 통씩 조그만 하나당 하나씩 보내드리거든요. 그거 한 팩당 그거 하나씩 쏟아 부어가지고 끓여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맛이 있으면은 가장 중요한 건데, 맛이 있으면 리뷰 좀 꼭 달아주세요. 리뷰도 달아주시고 댓글도 남기, 아, 저, 저, 저 주변 분들한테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지금 삼십칠 분 오십구 초를 지나가고 있는데 막 생산하는 거 보여주고 이렇게 떠들어봐야 다 소용없습니다. 고객님이, 먹어본 고객님이 야, 여기 먹어봤는데 진짜 냄새도 안 나고 맛있더라. 어, 그리고 좀 몸에 기운도 좀 나는 것 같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그분들은 일단 사 먹진 않더라도 어, 신뢰도는 구십 퍼센트는 될 거예요. 어, 드셔본 분이 뭐든지 다 맛있다고 하시는 분이 아니고 조금 까다로운 분들이 그러시면 백 퍼센트로다가 믿어주실 겁니다. 예. 저는 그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진심을 유튜브랑 또 음식에다가 실어 보내고 있고, 어, 그것을 알아주시는 고객님들이 입소문으로다가 해주셔서 이게 전국에, 어, 밀키트에 관심 있고 또 부모님들이나 누구 챙기는 문제를 고민하는 이런 모든 분들에게 그냥 어, 저기는 믿어도 돼 하는, 제 소망은 제가 오프라인 장사를 안 하고, 어, 고객님들한테 날마다 밀키트 생산을 해가지고 날마다 유-, 어, 라이브 방송을 찍으면서 아, 이거 찍은, 이거 지금 찍은 거는 어느 고객님한테 어느, 어느, 누구, 누구, 누구한테 몇 팩씩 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어, 방송하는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꿈일 수도 있죠. 왜냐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다 저같이 뭐 이 흑염소탕에 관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은 혹시 알아요? 또 사람의 입소문이 무섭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객님들한테 인정을 받고 고객님들의 입소문으로다가, 어, 제가 오프라인이 아니고 진짜 이 밀키트만을 위한, 어, 작업에 충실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프라인은 뭐 만약에 그렇게 오프라인을 안 하게 되면은 제가 매장을 줄이게 되고, 매장을 줄이게 되면은, 어, 그만큼의 또 저한테는 이제 가게 세도 그렇고 수입이 더 나아질 테니까는 고객님들한테 더 충실할 수 있죠. 왜냐하면 밀키트만 하니까. 지금은 영업하면서 틈틈이 야채 손질하고, 어, 저기 레토르트 용기에다가 스티커 붙이고 막 이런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런 작업 없이 그냥 손님 받을 그런 거 없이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고객님들이 어, 제 거가 아니더라도 다른 것도 드셔봤던 고객님들이라도 저희 백여사 흑고집을 드셔보시고, 어, 드셔보시고 나서 괜찮으면 입소문 내서 전국의 모든 흑염소를 드시는 분들, 아니면 새로 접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그리고 백여사 흑고집은 염소탕과 뼈해장국이야 엄지척, 이러한 브랜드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은 비록 작은 가게에서, 네, 조그만 매장에서 지금 밀키트 포장을 하고 있지만은 고객님들이 해주시면, 고객님들이 도와주시고 고객님들이 진심으로 응원을 해주시면 저의 이 소망 이루어지고 고객님들한테 양질의 생산을 해서 변함없이 공급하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항상 제가 이렇게 말하다 보면 목 상태도 안 좋고 지금 감기가 완전히 난 게 아니, 컨디션이 아닌데도 말이 많아져요. <laughs> 얼른 목도 나아지고 집안 문제도 좀 해결이 돼서 고객님들과 같이 또 라이브 방송도 하고 그러고 지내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제가 방송을 하는데 비록, 어, 우리 유치님들이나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없지만 나중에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 제작을 하고 동영상으로 올릴 생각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만 마칠게요.